길거리를 지나다니다 사람들이 무슨 노래를 듣나 궁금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님들의 요청을 받아 부평에서 진행해봤습니다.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도원경 듣고.
요즘 좋아하는 노래 한 곡만 추천해주세요.
저 섹스피스톨즈의 God Save the King이요.
꼭 들어봐야 된다 하는 그런 거 있으신가요?
에미넴의 Till I Collapse요.
예, 유튜브 어떤 거 보고 계세요?
식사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는 없어, 목말라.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토일이랑 키드와인의 네 옆에 그 사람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듣고 있어요.
저 이 콘텐츠 혹시 아세요?
네, 봤어요.
아, 진짜?
쇼츠에서.
아, 진짜? 영상 올려도 괜찮을까요?
네, 올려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헐, 내가 여기 나와?
어떤 노래 누구 거?
나 뭐 들었지? <laughs> 대충 입고 나와 우디 거.
이 노래 추천하고 싶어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저요? 제 플레이리스트 그냥 틀어놓은 거라서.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저 그냥 이거 양요섭하고 정은지하고.
아, 그래? 아, 대박. 양요섭 좋아하세요?
아, 네, 정은지 좋아.
아, 정은지 좋아하세요.
많이 좋아해 너를 나 사랑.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노래 듣는 건 아니고 그냥 영상 보고 있었어요.
아,
가벼운 건데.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신가요?
좋아하는 노래요?
네.
MC 더 맥스.
MC 더 맥스의
네. 잠시만 안녕.
잠시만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호피폴라의 Let's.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레이먼스 이어서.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이거 듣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이렇게 원하는데
좋아하는 노래 한 곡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고백하는 취한 밤에?
아직도 왜 넌 내 맘 몰라 바보야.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지금요?
네.
뭐지? 그라데이션이네요.
아, 10cm.
10cm. 예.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와쏭 당하고 싶으신 분들은 노래와 장소를 댓글에 달아주세요. 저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